너무 웃겨도 눈물 흘리기도 하고 억울하거나 고통스럽거나 슬퍼도 울기도 하며 또 감격스러워도 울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 주님께서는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울라라고 하신 말씀은 우리의 감정이 자극받아서 우는 가벼운 울음이 아니라 우리 영혼 깊숙한 곳에서 흘러나오는 의미 있는 울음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사형 선고를 받으시고 채찍으로 고통을 받기 시작한 곳이 로마의 관청입니다. 그곳에서 골고다 언덕까지는 약 1km 정도가 떨어져 있는데요. 거기까지 예수님께서는 80km 정도 되는 십자가를 지시고 가셔야만 했습니다. 채찍에 맞아서 이미 몸이 많이 상하신 채로 골고다까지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것은 정말 예수님껜 고통스러운 일이었습니다. 몇 번씩 쓰러지셨고 결국에는 로마 병정은 구경하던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대신 십자가를 지고 가게 했고요. 우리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비아 돌로로사라고 합니다. 이 뜻은 슬픈 길, 십자가의 길이라는 뜻인데요. 이 슬픈 십자가의 길에서 주님을 뒤따르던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초에 그들은 예수님께서 당하신 그 고초에 몸둘 바를 모르며 슬피 울었습니다. 주님을 너무나도 사랑하고 존경했기 때문에 너무나도 슬펐고 너무나도 안타까웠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가던 길을 멈추시고 여인들을 돌아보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예수님께서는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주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은 고통과 지옥과 슬픔의 길로서 이 십자가의 길은 예수님이 인간의 죄값을 치르시며 죄인을 의인으로 만드는 은혜의 길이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신 길이었기 때문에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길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은 하나님의 진노를 끝내는 길이요, 온 인류를 영원히 살게 만드는 길이셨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입장에서 보면 이 얼마나 뜻깊고 얼마나 감사하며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십자가의 길은 지상에서 최고로 아름다운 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또 감사하고 또 감사함으로써 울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위하여 울지 말라라고 하신 이 주님의 말씀 가운데는 주님의 견고한 마음이 담겨 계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왜 너희와 너희의 자녀들을 울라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당시 사람들에게 엄청난 재앙과 불행이 곧 닥칠 거기 때문입니다. 29절과 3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더 읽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곧 재앙이 임하여서 산이 무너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심지어는 아기들까지 죽임을 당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이 없는 사람이 오히려 복되고 이런 무서운 재앙이 닥치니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하여 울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루살렘에게 곧 재앙이 임하여서 산이 무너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예언은 그대로 들어맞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뒤 약 40년 만에 예루살렘에 엄청난 슬픔과 고통이 임했습니다. AD 70년에 로마의 티토 장군에 의하여서 예루살렘이 처참하게 멸망하게 되는데요. 이때 예루살렘 주민의 상당수는 죽었고 심지어 배고픔을 채우기 위하여서 사륙까지 일어났습니다. 산사태도 발생하여서 2,000명 이상이나 죽게 되었고요. 이후에 예루살렘 주민들은 전 세계적으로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그리고는 나라 없는 서름 속에서 무려 2000여 년을 보내게 됩니다. 주로 유럽에 많이 흩어져 살게 되면서 유럽의 여러 나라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배척함으로 약 2000여 년 동안 500여만 명 이상이 죽게 되었고, 지난 세기에는 히틀러에 의하여서 600만 명 이상이 죽게 됩니다. 즉 2000여 년 동안 무려 1100만 명 이상이 목숨을 잃게 된 겁니다. 실로 엄청난 재앙이 후손들에게 임하게 된 것입니다.
인간은 미래를 예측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다 아셨기에 장차 닥칠 재앙을 앞둔 사람들에게 울면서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가 눈물을 흘려야 될 이유, 그리고 그 눈물을 통한 진정한 가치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요, 우리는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죄악된 세상을 보고 울어야 합니다. 이스라엘이 왜 이러한 고난의 역사를 겪어야 했을까요? 북이스라엘이 BC 722년에 망하고 남유다가 BC 587년에 망하게 된 이유는 딱 두 가지입니다. 도덕적인 타락과 영적 기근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분위기가 구약시대에서부터 예수님 당시까지 계속 지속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한마디로 이스라엘의 타락과 불순종, 영적 무기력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이 세상을 보면 인간의 문화는 점점 발전하고 있는데 도덕적인 타락은 계속 심해지고 있죠. 성경에서 죄라고 언급한 동성애만 봐도요, 전 세계적으로 급속도로 퍼져나가고 있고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닙니다. 옛날에는 이것을 동성애를 감추기라도 했는데 지금은 오히려 노골적으로 드러내면서 따르도록 부추기고 있고 그것을 합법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낙태 역시도 생명을 죽이는 죄인데도 불구하고 최근에 합법화됩니다. 그 덕에 태어나는 아기는 1년에 30만 정도인데 죽는 생명은 50만 이상이라고 합니다. 간통죄 역시도 최근에 폐지됩니다. 현 시대는 온갖 죄들을 용납하면서 사회가 점점 악해지고 사람들은 그 죄에 자연스럽게 익숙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지금 이 시대는요, 어른들의 권위가 점점 더 힘을 잃어가면서 10대 아이들의 오만함이 결국은 죄로 이어지고요. 또 사회적 범죄자들 가운데 크리스찬들이 종종 등장하여서 죄악의 중심 속에 있게 되고, 교회가 조금이라도 타락한 소식이 있으면 뉴스의 탑 이슈가 되어서 이제는 교회가 세상을 정화시키는 능력도 잃고 세상을 감동시키는 힘도 상실했다라고 하는 시대입니다. 이러한 시대 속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존재합니다. 우리 역시도 속을 뒤집어 보면 시커먼 죄가 있고요. 언제라도 죄를 지을 수 있는 죄성이 가득 찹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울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나의 타락한 모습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렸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된 것을 통곡해하며 그것을 고백하면서 우리의 마음 밑바닥에서부터 흘러나오는 의미 있는 울음을 가지고 우리의 죄악을 박차고 죄악된 세상을 위하여서 애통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성을 끊고 일어나 정결한 심령으로 세워져서 그 어떠한 죄에도 그 어떠한 유혹에도 너그럽지 않고 단호하게 대처하라는 것입니다. 말씀과 진리로 깨끗함으로 무장될 때만이 죄악된 세상과 맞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가 울어야 할 진정한 눈물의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이 땅에서 죄악이 사라지기 위하여서 울고 내 속에 죄성이 사라지기 위하여서 울 때 우리의 삶이 거룩하게 세워짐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이 결단의 믿음이 우리 모두의 것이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요, 영적인 무기력을 두고 우리는 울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죄악과 그 악함에 넘어가는 우리 자신을 보고 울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더 근본적으로요, 우리의 영적 무기력을 두고 아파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라고 하신 뜻은 무엇보다 우리의 영적 빈곤을 보고 안타까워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은 육체의 힘이나 지성의 힘이 아닙니다. 강한 영성, 강한 믿음으로부터 나옵니다. 그럼에도 믿음과 영성이 약해지면 죄에 단호했던 사람마저도 넘어집니다. 다윗의 경우에도요, 평소에는 하나님과 매우 친밀했고 신실한 믿음을 보였고 했지만, 그리고 또 그의 영성이 깊을 때 그는 가장 경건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경건함에도 불구하고 믿음과 영성이 약해진 순간 어떠했나요? 순간 죄를 받아들였고 그 후유증으로 상당 기간 동안에 고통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영적으로 가장 약해졌을 때 넘어지게 된 것입니다. 영적 힘이 약하면 한순간에 죄에 무너지고 세상에 쉽게 흔들리며 사단에게 넘어진다는 것입니다. 어느 믿음 좋은 부부가 있었습니다. 참으로 열심히 기도하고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사업이 어려웠어도 기도하며 버티고 버티고 견디고 이겨냈습니다. 시간이 없어도 틈틈이 교회 나와서 기도하고 봉사하면서 그들은 가난했지만 행복했고 부부 금실도 좋았습니다.
그러면서 사업이 점점 더 괜찮아지면서 부유해지자 이 부부는 슬슬 꾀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기도를 점점 등한히 하기 시작하면서 기도 생활이 멈추게 되었고 남편은 그러면서 밖으로 돌게 되었고 그때부터 부부는 자주 싸우게 되었습니다. 자녀들은 타락했고 그들의 신앙은 엉망진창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부부는 도저히 못 살겠다며 목회자분을 찾아뵈었는데 부인이 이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목사님, 가장 힘든 그때가 하나님을 가장 사랑한 때였고 가난했지만 그때가 교회를 최고로 열심히 섬기고 가장 행복한 때였습니다. 과거 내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했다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내 영성과 내 믿음이 약해져 있고 내가 교회에 와서 기도함에도 불구하고 앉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예배드림에도 불구하고 영적인 곤고와 영적인 빈곤이 있다면 다시 울어야 합니다. 눈물의 진정한 가치를 예배의 힘을 다시 찾기 위하여서 쏟고 신앙의 능력을 살리기 위하여서 쏟아야 합니다. 또 나아가서 우리 가정의 영적 현주소를 점검하면서 예배와 기도 생활, 순종과 말씀을 가까이 하는 생활, 하나님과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얼마나 있는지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행여나 영적 빈곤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울지 못한다면 내 자녀와 가문에게, 자손들에게 그것이 흘러가지 않도록 하나님 다시 내 가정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면서 기도하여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과거 기독교 영성은 눈물의 영성에서부터 시작되었음을 우리가 알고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영혼 깊숙한 곳에서부터 의미 있는 눈물이 흘러나오기를 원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가신 그 비아 돌로로사 십자가의 길을 견고하게 따라갈 수 있는 힘은 재능이나 물질이 아닌 우리의 깊은 영성, 견고한 믿음입니다. 우리가 진리의 길을 갈 수 있는 것도 오직 깊은 영성뿐이고요. 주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는 것도 뿌리 깊은 영성이고요. 예배를 예배답게 드리는 예배자가 되는 것도 깊은 영성뿐입니다. 혹시라도 지금 이 자리에 계시지만 함께 예배하고 있지만 영적인 파워, 영적인 힘을 잃어버린 성도님들 계십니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위하여 울라.
약해진 신앙, 무기력한 신앙, 껍데기만 있는 신앙, 거룩의 빛을 잃고 영성의 빛을 잃고 신앙의 빛을 잃어버린 영적 빈곤의 신앙을 안타까이 여기며 오늘 눈물의 진정한 가치를 다시 또 쏟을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우리는 우리의 자녀의 올바른 길과 우리 가정의 올바른 길을 위하여서 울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너희와 너희의 자녀를 위하여서 울라고 하셨습니다. 죄악된 세상과 영적 무기력을 가진 나를 돌아보며 울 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서 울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자녀들의 신앙이 무너지면 그들의 인생이 그야말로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우리의 자녀들의 신앙의 세대는요, 과거 어른들의 신앙의 세대에 비해서 충성을 모르는 세대입니다. 그래서 주일 성수를 끊임없이 가르쳐야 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아낌없이 헌신하여 드리는 헌금을 가르쳐야 하고 세상 지식이 앞서지 않도록 해야 하며 세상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볼 수 있도록 말씀으로 기독교적 세계관을 정립시켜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자녀들이 어떤 문제에 부딪혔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아, 이 문제는 이렇게 풀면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어서 우리 자녀들이 분별력 있게 살 수 있고 말씀 앞에서 철저하게 충성되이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제멋대로 자라갑니다. 우리 자녀 세대는 세상의 잡된 지식에 더 많은 관심이 있고요. 미디어를 통하여서 아무 생각 없이 가볍게 웃는 것을 더 좋아하는 세대입니다. 고민하고 번뇌하고 사색하지 않는 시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반기독교적인 사상에 아주 자연스럽게 오염되기도 하고 무섭게 세상을 쫓아갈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기도를 통한 눈물의 가치를 더욱 잘 전수하기 위해서라도 우리가 먼저, 우리 부모님 세대들이 먼저 이 안타까운 현실 앞에서 자녀들을 위하여서 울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뉴스에서 이슈에 나오는 정인이 사건만 보아도 어떠합니까? 정말 가슴 아프지요. 어린 아기를 입양한 양부모는 기독교 가정에서 자라나서 결혼도 하고 아기도 낳았고 아이를 입양까지 했지만 이 어린 생명을 어떻게 양육하는지 몰랐습니다. 화가 날 때 어떻게 참아야 하는지, 어떻게 절제해야 하는지, 어떻게 어린 생명을 사랑해야 하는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말씀으로 신앙훈련과 인성훈련을, 인격을 제대로 전수받지 못한 채 사람들과 인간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에게 끊임없이 말씀으로 진리와 사랑을 가르쳐야 합니다. 그들을 위하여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훗날 이들이 반듯하게 세워져서 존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용되어질 것을 기대해야 합니다. 영국의 청교도 지도자인 리차드 백스터 목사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의 영혼을 위해 울지 않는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보다 더 불쌍한 사람이다. 자녀들을 위하여서 눈물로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자녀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다음 세대를 위하여서 우리가 눈물로 함께 기도합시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가장 영적으로 어두운 사사시대에 사무엘의 엄마 한나가 아들 사무엘을 절대적으로 기도로 키우고 뒷받침하여서 한 시대를 책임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 아들을 길러냈습니다. 감리교의 창시자인 웨슬레의 어머니 수산나가 자녀들을 늘 말씀과 기도로 키워서 날마다 눈이 퉁퉁 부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기도에, 그 어머니의 기도를 먹고 자란 자녀들은 훗날 세상에 큰 영향력을 끼치는 인물들이 되었습니다. 우리 역시도 우리의 자녀들에게 절대적인 기도와 말씀의 가치를 전수하여서 우리 모두가 위대한 믿음의 부모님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자신의 연약함과 완고함을 놓고 울고 기도해야 하고, 우리의 빈약함의 영성을 위하여서 강력한 믿음을 위하여서 눈물로 기도해야 합니다. 또 더불어 우리의 자녀들이 언제 무너질지 모르기 때문에 죄악된 세상과 우리 자녀 세대를 두고 하나님의 도우심에 우리의 진정한 눈물의 가치를 쏟아야 합니다. 우리의 눈물이 멈추지 않는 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우리 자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대한민국의 모든 믿음의 사람을 책임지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과거가 아니라 지금부터 기도하겠다고, 그리고 울면서 씨를 뿌리겠다라고 결심한 우리에게 작정하고 하나님 앞에서 나의 부족과 나의 자녀를 맡기며 울 때 우리 모두가 최종적으로 승리의 축복을 얻게 될 줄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믿음으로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